쪽에는 지금 토마토 수확을 하고 있고, 지금까지 활용했던 배지를 교체할 시기가 도래해서요, 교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토마토들을 베어내고 배지만 남아 있는데, 이 배지를 빼내고 이렇게 새 걸로 교체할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수레로 해서 트랙터로 해서 밖으로 내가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1월 초에 정식이 들어갈 자리고요. 1월 초에 정식을 하게 되면 3월 초쯤에 아마 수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저기 지금 현재까지 수확되고 있는 것들은 이제 3월 초중순까지 수확을 할 거라서 토마토가 끊임없이 계속해서 생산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중입니다.